단속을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지난 칠월 칠일 인천 본부세관이 가구 속에 은닉해 가짜 비아그라와 명품 시계 등을 밀수입한 형제와 국제밀수 조직을 적발했습니다. 금액이 무려 천이백억 원에 이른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을 오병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천 본부세관이 위조상품, 이른바 짝퉁을 가구 속에 은닉해 밀수입한 국제 밀수 조직을 적발했습니다. 이들은 형제와 친인척이 가담된 밀수 조직으로 현재 국내 유통 총책인 동생 노 씨가 구속된 상태입니다.
그냥 이제 뭐 짝퉁 이런 건지는 처음엔 몰랐습니다. 그냥 심부름만 한다는 생각에 그냥.
이들 형제는 인터넷으로 국내 도소매상이나 일반인들로부터 주문을 받으면 공급책 정 씨가 물건을 가구에 숨겨 국내로 보내 동생 노 씨가 택배로 배송하는 치밀한 수법을 보였습니다. 적발된 품목은 가짜 비아그라와 핸드백, 시계 등 십오만여 점으로 짝퉁백화점을 차릴 수 있을 만큼 매우 다양했습니다. 또한 정품 시가로는 천이백억 원에 달해 국내 최대의 짝퉁 조직 밀수 사건으로 확인됐습니다. 인천세관 조사팀은 밀수품을 운송해간 화물차 계좌에서 단서를 찾아내 이를 토대로 노 씨의 사무실을 급습, 밀수입해 보관 중이던 현품과 증거물을 확보함으로써 대형 조직 밀수 사건을 해결했습니다. 인천세관은 이들과 유사한 형태의 밀수 조직이 더 있는 것으로 파악하고 수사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mint tv 뉴스 오병민입니다.